네. 이제 이 부분, 자율분류 기술서 작성 및 제출. 이 부분이 제일 좀 복잡해 보이는 그런 부분인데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고 차례대로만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 지금 간단하게 두 단계로 기술서 작성 및 제출, 표준분류 개열, 심의 및 확정 이렇게 두 단계로 설명을 드렸는데 얘를 더 펼쳐서 보면 이렇게 대학에서 자율분류 기술서를 작성하시고 공시센터로 제출하시면 저희가 1차 검토를 하고 단순 학과명 변경이라든가 뭐 이런 단순한 변경 혹은 폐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처리를 하고요. 대학에 바로 안내가 가고 이제 바꾸면서 계열이 변경되는 것들이 수반된다거나 혹은 교육과정이 바뀌고 명칭이 바뀌었는데 교육과정이 많이 바뀌어서 저희가 판단을 할 수 없을 때, 공시센터에서 판단을 할 수 없을 때는 표준분류심의위원회 각 중분류별로 전임교원으로 구성된 표준분류심의위원회에 저희가 심의 상정을 하게 됩니다. 심의 상정을 해서 이분들이 교육과정, 교육 목표, 진로 취업 분야, 더 이제 보시는 분들은 학교 홈페이지 같은 데도 들어가 보시고 다른 학교하고도 비교해 보시고 이렇게 하셔서 계열을 좀 다시 한번 면밀히 살펴보신 다음에 학교가 제출하신 그 근거에 따라서 계열이 맞다라고 판단이 되면 수용으로 학교에 의견을 주시고 계열을 좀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시면 조정으로 해서 바뀌어야 되는 어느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계열 의견을 주셔가지고 학교한테 결과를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그 학교는 그 기술서에 대한 계열을 확인을 하신 다음에 만약 그 계열을 수용할 만하다라고 하면 확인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조정을 하셨는데 심의위원회에서 조정을 하셨는데 만약 그거에 대해서 더 추가적인 자료를 제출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이의 신청을 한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의 신청을 학교에서 한번 하시면 심의위원께서 다시 한번 추가 자료를 보시고 검토하시고 그다음에 의견을 다시 주십니다. 그래서 학교가 이의 신청한 부분을 보시고 타당하다라고 보시면 그 조정된 계열에 수용을 하실 거고요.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 계열이 적정하다고 생각하시면 조정 의견을 다시 한번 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의 신청을 한 번 한 케이스에 대해서는 이제 조정 의견이 나왔을 때는 그걸 바로 그냥 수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정으로 나왔더라도 바로 확인 처리를 하시게 되면 학교에서 이제 저희는 코드를 그 확인 처리를 한 것을 기반으로 코드를 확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이 확정되면 각 항목별 관리기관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이제 이 절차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간혹 같은 날짜에 제출한 그 자율분류 기술서가 어떤 거는 빨리 수용이 돼서 확인 처리까지 빨리 되는데 어떨 때는 심의 중이라고 나오고 자료가 그대로 멈춰 있는 것 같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심의 상정 기간, 심의 상정부터 해서 심의위원이 검토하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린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길면 한 열흘 정도가 걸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빨리 좀 제출을 해주셔야 저희가 검토하고 심의 상정하고 그다음 심의위원회 검토하고 그다음에 또 조정이 나왔을 때 학교에서 이의 신청할 수 있는 충분한 기간이 확보되어서 저희가 자율분류 기술서는 8월 말까지 제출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런 절차를 통해서 자율분류 기술서의 어떤 상세 프로세스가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언제 자율분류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과가 신설되었을 때. 학과가 처음 만들어지는 경우에는 반드시 계열 정보가 따라 붙어야 되기 때문에 학과가 신설이 될 때는 반드시 자율분류 기술서를 작성을 하셔서 교육 속성이랑 일반 속성들의 정보를 보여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계열이, 표준분류 계열이 왜 그 계열로 결정되었는가를 주셔야 계열이, 저희가 표준분류 계열을 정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 학과의 일반 속성 중에 주요한 속성이 변경됐을 때, 아까 전에 우리가 그 일반 속성 설명드리는 화면에서 그 별표, 그 빨간색 별표가 붙은 부분은 자율분류 기술서를 작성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이 결국은 학과의 낱낱의 학과의 어떤 코드를 새롭게 따지는 그런 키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단과대학이 변경된다거나, 그 다음에 학과명이 변경된다거나, 주야간 구분이 변경된다거나, 그 다음에 뭐 학과 특성이 변경된다거나 하시면 반드시 자율분류 기술서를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학과의 교육 속성이 변경되어서 표준분류 계열이 변경되어야 할 때도 자율분류 기술서를 제출을 해주셔야 합니다. 교육 속성이 변경됐는데 크게 지금 현재 계열 안에서 변경이 되는 경우에는 자율분류 기술서를 제출 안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교육 속성이 변경되면서 우리는 다른 표준분류 계열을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율분류 기술서를 제출을 하셔서 다시 한번 심의를 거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많이들 좀 잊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학과가 폐지되었을 때도 이 학과를 폐지 요청한다고 자율분류 기술서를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남았어요. 마지막, 기존 학과 중에 융합 속성을 제출하고자 하는 경우도 자율분류 기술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융합 속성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판단하지 않고 무조건 다 심의위원님들께서 한번 판단을 하세요. 그래서 융합 속성을 이 학과가 표준분류 계열은 어떠하지만 그 안에 사실은 어떠한 어떠한 계열들이 좀 융합돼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정보를 추가적으로 제출을 하시면 심의위원께서 검토를 해가지고 그 융합 여부를 수용을 하시게 됩니다. 이 융합은 사실 지금 어디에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 저희의 가이드라인을 기준으로 학교가 추가적으로 더 제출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자율분류 기술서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시스템에서 구현해서 제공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과 개편 형태, 이제 여기에서 어떤 걸 선택하시느냐를 좀 많이 어려워들 하셔서 기본적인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학과 개편 형태는 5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우선 제일 기본적인 형태는 신설, 학과를 신설, 학과를 폐지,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신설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학과가 하나 만들어졌을 때 인과관계가 전혀 없었던 학과가 생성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신설이라고 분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폐지 같은 경우는 원래 있었던 학과가 더 이상 모집을 하지 않는 경우, 그래서 이런 경우를 폐지라고 보시면 돼요. 폐지를 선택을 하시면 나중에 자율분류기술서를 제출을 하시고 학교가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확인 처리를 할 때 이 학과를 존치할 거냐 미존치할 거냐. 존치하면 이제 통계에 쓰인다는 거고, 폐지지만 존치하면 학과를 쓴다는 거고, 폐지고 미존치를 하겠다라고 하면 더 이상 통계 자료에서 이 학과를 쓰지 않겠다. 그런 의미로 이제 나중에 체크를 하시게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제일 기본적인 형태고요. 그 다음에 학과의 전과 후의 이력 관리 차원에서 변경, 통합, 분리라는 어떤 자율분류 기술서를 선택하는 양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처음 봤을 때 얘는 좀 프로세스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얘네들을 통해서 전과 후가 결정된다 라고 저는 좀 봤어요. 그래서 변경 같은 경우는 1대1의 관계로 단순히 옮겨가는 거. A라는 학과, 학과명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단과대학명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단과대학의 학과, 뭐 이런 식으로 모든 속성이 어떤 하나의 속성을 가진 교육 편제 단위가 다른 이름으로 변경이 된다거나 다른 단과대학으로, 명칭은 그대로지만 다른 단과대학으로 변경된다거나 표준 분류 계열이 변경된다거나 어떤 속성이 하나라도 다른 걸로 변경이 되었을 때는 변경이라는 자율분류 기술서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양식에 자동으로 변경 전 학과는 이렇게, 개편 전 학과는 기본으로 자료가 깔리고 개편 후의 자료는 학교가 입력을 하실 수 있도록 칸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통합 같은 경우는 A라는 전체 속성을 가진 학과, B라는 어떤 전체 속성을 가진 학과가 어떤 새로운 학과로 만들어지는 경우, 그러니까 다에서 1로 변하는 경우, 이런 경우를 통합이라고 일컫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이제 흡수 통합 같은 개념도 통합이에요. A라는 속성을 가진 교육 편제 단위가 있었고 B라는 속성을 가진 교육 편제 단위가 있었었는데 흡수 통합을 하게 되면 A는 그대로 통합으로 기존으로 존재를 하고 B는 자동으로 폐지가 됩니다. 이거는 학교에서 통합이라는 자율분류 기술서를 선택을 하면 얘도 양식에 저절로 이렇게 학과 상태가 결정이 돼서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분리는 하나의 교육 편제 단위, 어떤 특성을 가진 교육 편제 단위에서 두 개로 쪼개지는 경우 분리라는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동일한 하나의 속성에서 이제 그 유사 속성 중에서 좀 특별한 속성을 하나 빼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분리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랬을 때는 A는 그대로 남아있고 B는 신설이 되는 형태로 저절로 이렇게 학과 상태가 결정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사실 거의 없는데 이번에 조금 경우가 생긴 게 융합 속성을 입력하면 학과의 주요 속성은 다 그대로인데 융합 정보를 추가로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A에서 A로 자율분류기술서를 작성하지만 저절로 기존이라는 이렇게 기존 상태로, 기존 상태에서 기존 상태로 간다. 이렇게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이 부분은 학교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자율분류기술서에 이제 어떤 것들을, 어떤 조건들을 선택하시면 학과 상태가 자동으로 들어가지게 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율분류기술서를 작성하기 전에 자율분류기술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느냐를 먼저 보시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앞에서 제가 쭉 말씀드렸던 것들이 여기 다 들어가요. 이제 우리 학교의 자기소개를 먼저 하는 거예요. 우리 학과에. 나는 A학과를 등록할 건데 A학과는 명칭이 뭐고 어디 소속이야. 이렇게 쭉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 학과는 모집 단위로 사용이 되고 상위 모집 단위는 없겠죠. 그러면 뭐 일반 학과로 사용이 돼. 그러면 그 학과의 상위 모집 단위는 뭐야? 이렇게 소개를 하고 학위 과정은 뭐 석사만 운영을 해, 박사만 운영을 해, 뭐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하고 수여학위명 구체적으로 이학사야, 뭐 이런 식으로. 입학 정원 같은 경우는 앞에서 설명을 드리진 않았는데 학부나 통대학원 같은 경우 총정원이 있는 경우는 그냥 그 총정원을 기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입학 정원은 이제 몇 명이야 라고 대략의 숫자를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학과 특성, 일반 학과, 산업체 위탁 뭐 이런 거 있죠. 그다음에 수업 연한 이것도 정해져 있는 거 이미. 그리고 여기 연두색으로 쓴 부분은 모든 학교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해당 사항이 있는 학과들만 선택하면 돼요. 본예과 구분은 의학과들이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 대학원 정원별 입학 구분은 대학원만 해당 사항이 있는데 뭐 학연산, 뭐 학과 간 협동과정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교육 속성은 이제 이 학과를 교육적 목적으로 소개를 하는 거죠. 우리 이 학과의 교육 목표는 뭐야? 그리고 아까 전에 키워드는 교육 목표에서 키워드를 뽑자면 이런 것들이야. 전공 교육 과정을 쭉 나열을 하고 그 중에서 만약에 NCS 기반으로 개발된 교육과정이 있다면 체크를 하시면 되고 이 학과를 졸업했을 때 어떤 진로 취업 분야로 나갈 수 있어 라고 기재를 해주시면 이 일반 속성과 교육 속성을 바탕으로 아까 전에 가이드라인 책자를 봤죠. 그래서 그 책자에 해당하는 책자에서 우리 학과의 이런 속성을 가진 것들은 어느 소분류에 해당하는 것인가를 찾으셔서 표준분류 계열을 찾아보시는 거예요. 소계열은 뭐고, 중계열은 뭐고, 대계열이 뭐야 라고 찾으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 저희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찾으시면 되고, 대학 자체 계열은 통계에 쓰이는 어떤 등록금이라든가 이런 데 쓰이는 거니까 학교에서 가지고 계신 그 계열을 적으시면 돼요. 이거는 저희가 따로 심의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사범계 구분. 학과는 사범계나 비사범계 둘 중에 하나밖에 존재를 할 수 없죠. 그래서 사범계 같은 경우는 전문대학 같은 경우는 뭐 유치원 교사 자격증이 나온다거나 그런 자격증이 나오는 학과들, 그 다음에 4년제 대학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그 사범계 대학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 뭐 교직과정 이수 가능 이런 게 아니라 사범계로 자격증이 나오는 것들, 그런 것들을, 그런 학과들을 체크를 하시면 되고, 융합 여부도 전부 다 하시는 게 아니라 필요하다면 우리 학과는 융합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제출을 하시면 되는 선택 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자율분류 근거, 우리가 왜 이렇게 대중소계열을 어떻게 정했는지 다시 한번 보여줄게. 이 부분은 저는 좀 반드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좀 이 학과가 왜 그쪽으로 분류됐는지 타당성을 확보하는 내용이거든요. 이 사전의 내용, 그러니까 사전적으로 교육과정, 교육 목표, 진로 취업 분야가 정해져 있는 경우는 사전을 선택하시면 되고, 만약에 학부 같은 경우에 학생이 입학을 해서 여러 전공으로 찢어진다거나 그런 경우는 명확하게 이 학과의 전공 교육과정 이런 게 안 나올 수 있어요. 진로 취업 분야가 어딘지 이런 게 학교에서 규정을 안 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사후를 선택하시면 되고, 단순히 학과 명칭만 변경되는 경우 혹은 단과대학만 변경되는 경우에는 해당 없음을 체크하시면 돼요. 이미 교육 과정이 다 그대로기 때문에 따로 변할 게 없으면 이걸 체크하시면 되고, 자율분류 기술서 확인서는 계열 정보가 변경되었을 때만 첨부하셔서 제출하시면 돼요. 자율분류 기술서 확인서는 나중에 자율분류 기술서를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리겠지만 상단에 인쇄 버튼 누르면 문서 형태로 나오거든요. 그 문서 형태 제일 마지막 페이지에 학과장 서명을 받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학과에서 확인을 받아오라는 그런 확인서의 문서고, 이거는 계열이 변경되었을 때, 계열이 변경된다라고 하면 신설도 없던 게 새로 생긴 거기 때문에 신설과 계열 정보가 변경되었을 때는 확인서를 반드시 탑재를 해주셔야 자율분류 기술서가 제출이 됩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아까 전에 자율분류 근거를 선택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사전을 선택했을 때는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가? 우리 학교의 교육 목표, 우리 학과가 선택한 교육 목표 아까 기재를 해주셨고, 우리 학과가 선택했던 표준분류 소계열의 정의에 대해서 우리가 책자에 실린 게 쭉 나와요. 그 소계열의 정의에 우리 학과의 교육 목표가 얼마나 포함되느냐를 포괄, 부분 포괄, 미포괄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미 그 해당 소계열로 분류되어 있는 학과와 다른 학과들과 우리가 지금 제출한 학과의 교육 과정 중에 비슷한 교육 과정이 있는지를 찾으셔가지고 유사도를 점수를 이렇게 매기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소계열 안에 진로 취업 분야가 어떤 게 어떤 게 진로 취업 분야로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풀을 만들어 놓은 것과 학교가 제출한 진로 취업 분야의 포괄 정도를 이것도 숫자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근거를 세 가지 근거를 마련을 해가지고 추가로 우리가 왜 이 학과를 이 소계열로 제출했는지 근거를 마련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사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냥 먼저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A라는 학부가 있다면 왜 이 학부를 이 계열로 정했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전공 교육과정이나 진로 취업 분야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그 속에 있는 학과나 정원들의 비율로 이 학부가 왜 이 계열로 선택했는지를 보여주겠다. 혹은 그 하위에 있는 학과나 전공들이 어떤 소계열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왜 이거를 선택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전공 간 전공의 범주, 해당 범주의 비율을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이도 저도 아니고 조금 설명하기가 어렵다 그랬을 때는 교양교육원 같은 경우는 좀 명확하지 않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럼 하위 교육편제 단위 제한 없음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융합 현황을 선택하시는 경우에는 이거는 선택사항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융합, 우리는 어떤 게 어떤 게 융합이 되어 있어서 지금 융합이라고 선택했다. 융합 계열을 주계열은 뭐고, 주계열은 표준분류 계열과 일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계열은 세 가지까지 어떤 게 어떤 게 융합되어 있다. 조건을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 어떤 게 융합되어 있는데 비율은 몇 퍼센트씩 차지한다. 우리는 이렇게 보인다 라고 적어주시고, 이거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그러면 우리 전공 교육 과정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전공 교육 과정에 학점이 각각 몇 학점씩이고 실수가 몇 학점씩인데 그 중에서 융합 교과목은 이 과목이다 라고 체크를 하시고 그 교과목이 어떤 교과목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교수 요목을 작성해서 보여주게 되면 이걸 가지고 심의위원들이 아, 융합의 성격을 가진 게 맞구나, 아니다를 판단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표준 분류 계열은 어떻게 선택하느냐, 임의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 자율분류 지침 및 가이드라인 책자 뒤쪽에 보시면 기술 규정이라고 있고 이 각각의 기술 규정이 이렇게 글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과는 여기에 가장 적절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글을 보시고 그 기술 규정에 따라서 이 학과의 계열은 무엇이다 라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자율분류 기술서를 우리가 샘플로 하나씩 다 작성을 해볼게요. 책자를 제가 준비를 해달라고 했는데요. 그 매뉴얼 책자, 우리 제일 두꺼운 책자가 있어요. 그 책자를 좀 같이 보면서 거기에 예시가 있거든요. 그 예시를 가지고 좀 같이 진행을 해봤으면 합니다.